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포에 있는 대명항을 찾았습니다. 물고기들이 안 잡힌다는 조금인데요. 그래서 어종은 다양하지 않지만 주말이라 인파 밀리고 있네요. 아직도 일부 상인 손님들의 미간을 찌푸리게 하는 상인들 있네요. 낙지가 나오는 것 같고요. 세일도 하고 있습니다. 횟감 밴댕이 키로 만 오천 원 하고 있고요. 쭈꾸미 현금가 사만 원, 카드로는 사만 오천 원 하고 있습니다. 냉동 자연산 대하 키로 이만 원, 냉동 알꽃게 키로 이만 원, 수컷은 만 원 하고 있습니다. 자연산 광어, 도다리, 놀래미 등 싱싱한 놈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멍게 고르는 방법 이렇게 만져보고 고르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힘자랑하는 장어 한번 보실까요? 대단합니다. 각종 조개류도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자, 만 오천 원씩이요, 만 오천 원씩. 자, 이만 원짜리가 만 오천 원씩 낙지. 자, 쭈꾸미들 일 킬로에 오만 원이요. 자, 이만 원짜리가 만 오천 원씩. 자, 이런 거 먹어야지.
그러니까 아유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떨어져 버려.
자, 자, 이만 원짜리가 만 오천 원씩. 언니야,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씩 줘, 낙지. 자, 낙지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씩. 자, 낙지 들어가, 낙지. 자, 낙지 세일하고 있어요. 삼만 원짜리 이만 원. 자, 낙지 들어가요, 낙지.
만 원에 두 마리인데 내장만 빼, 따로따로.
자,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씩.
아니, 키로에 만 원.
자, 낙지 들어가, 낙지.
어?
키로에 만 원.
자, 이만 원짜리가 만 오천 원씩 한 마리.
그러니까 키로에 두- 몇 마리 올라가?
이거 일 킬로그램 넘어, 오빠.
자, 낙지 들어가요, 낙지.
어떤 게?
이거, 이거. 두 마리 달아?
아니, 아니 가서 봐. 그러면
한 마리씩 해.
아유 너무 많아 그럼.
싸게 줘.
자, 낙지가 이만 원짜리가 만 오천 원씩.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씩 낙지. 자, 낙지, 낙지. 자, 낙지 들어가요, 낙지.
소금, 소금 안 매운탕이야. 얼음 소금 먹자. 얼음. 조금이야 사장님.
어, 이거?
아유, 오늘은 조금이라 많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이 킬로그램 오백, 이 킬로그램 오백, 사만 오천 원. 아니다, 아니다. 아니지, 삼만 원에 칠천 원.
해삼떡 하세요, 언니. 오빠 와보세요. 해삼떡.
아우, 이쁜 거, 이쁜 거, 아우. 야, 그거 몰라. 몰라.
혹시 매운탕거리 가져가시나요?
안 가져가시네. 네.
째, 그러네. 쬐끔해도 알이 들어있네.
얘는 그거 다 칸 거예요.
이거 삼식이 아니야, 이거?
메르치도 다 큰 게 있잖아. 뭐래 이 오빠.
에? 삼식이.
삼식이가 그런 게 어디 있어?
몰라. 어우, 귀여운 간재미? 아, 작은 거구나. 왜? 이거 뭐 몇 킬로나 된다, 이거?
오 킬로그램예요.
오 킬로그램? 음, 야, 엄청 나오나. 어우. 요거는 좀, 어, 돌도다리구나, 이거. 이것도 한 삼 킬로그램 넘을, 넘을 것 같은데.
맛있게 해서 드세요. 다음에 오세요. 도다리 들어가죠, 도다리. 도다리가 이만 원.
백 퍼센트 사세요.
어, 이거.
자연산 광어입니다.
아, 자연산입니다. 어, 어, 이건 한 삼 점 오? 예?
아, 아, 오늘, 이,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오늘?
이 킬로그램 오백밖에 안 나오네요. 오백. 키로에 삼만 오천 원씩 판매합니다.
삼만 오천 원.
살밥이 아주 좋아요.
돌도다리. 돌도다리.
돌도다리 살이 엄청 많이 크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도다리는 쬐까는 게 살이 많아서 좋아요. 살이 꽉 찬 거. 이거 돌도다리, 풀도다리는 못 먹습니다. 돌, 돌도다리가 제일 맛있어요.
얼마입니까?
키로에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이만 원이에요. 키로에 이만 원. 상합, 상합. 상합. 키로에 이만 원. 가까워 한번 저를 한번 보자. 우리 이모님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지금 한번 달아봐. 겨울이 거의 이 킬로그램가 다 나옵니다. 오백 그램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이게 더 맛있죠. 바꿔봐.
그러면 요게 만 오천 원?
바꿔봐. 삼만 원에 드립니다. 삼만 원에. 진짜 맛있어요. 삼만 원에. 엄청 횟집에 가서 드시려면 오, 육만 원 주셔야 돼요. 그 정도면 엄청 맛있어요. 다시 한번 드셔보세요.
선생님, 도다리 이만 원짜리 하나 띄워줄 수 있어요?
네, 이만 원.
그럼 그거 다 합쳐서 싸게 해줘야지. 저거랑 다 합쳐서.
오만 원.
좀 싸게 줘요.
이거, 이것도 멍게인데 이건 제 강원도에서 오는 진짜 비단 멍게예요. 이거 자연산 멍게.
자연산? 야, 비단 멍게는 어떻게 해요?
우린 먹이는 안 먹어.
비단 멍게 키로에 이만 원,
저 매운탕도 같이
키로에 이만 원.
만 오천 원.
해주세요.
자연산은 만 오천 원.
매운탕 거리도.
이쁘다, 이뻐.
비단 멍게는 이게 누르면 팍 작은 게 진짜 살아있는 거거든요. 들어가지 않아요, 크게. 아무 눌러도.
그렇게 단단해요?
어, 이렇게 단단한 게. 네.
아, 오늘 꿀팁입니다. 숭어, 참숭어.
참숭어.
와, 좋다.
이렇게 큰 거. 한 마리에 삼 킬로그램짜리.
음, 얼마예요?
참숭어. 지금 판매하는 거지. 판매했어요, 안 했어요? 정신병자지.
멍청한 짓 하더라고.
뭐요? 키로에 이만 원.
키로에 이만 원.
참숭어.
그러니까 양이
삐투리가 엄청 많아요.
어, 핏줄이.
키로에 이만 원.
키로에 이만 원. 아, 그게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예요.
일 킬로그램 넘겠는데. 일 킬로그램. 정량 일 킬로그램. 정량 일 킬로그램.
이거 집에 가서 빼고 먹어야 칭찬.
삶아가지고.
삶아가지고 빼야 돼?
삐투리는 삶아서 젓가락으로 돌려서 빠지면 익은 거예요. 이만 원입니다. 네, 이만 원. 양을 많이 드려요.
우리 이모님 만져보자. 한번 보자고. 오백 그램 더 드렸어요. 오백 그램 더 드렸어요. 이만 원.
간재미, 오케이. 야, 음, 요즘에 얘가 야들야들하죠?
엄청 많이 나오죠.
어, 저 일 킬로그램에 얼마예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한 세 마리 올라가네. 두 마리? 아, 그 두 마리 정도 되겠다.
간재미는 이게 남자예요.
예. 어.
꼬라지가 많은 게.
아, 홍어하고 또, 똑같네. 어. 안 넣어. 잘 안 나오나 보네.
이게 여자예요.
와, 이것도 일 킬로그램 넘을 것 같은데요?
맞죠. 일 킬로그램 다 넘죠.
음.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아, 세상에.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자연산.
삼만 오천 원. 예. 어, 헷갈려?
병원 횟감용.
어, 그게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리.
아홉 마리에 이만 원.
이만 원.
어, 먹을만한데. 어. 그렇지. 백골뱅이?
백골뱅이. 이거 속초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예.
키로에 만 오천 원씩 팔아야. 백골뱅이는
음.
만 오천 원씩.
근데 멍청한 짓 하더라고.
이거 병 정신병자지. 뭐요? 우리 엄마 만 오천 원 해줄 거야. 이거 뭔지 알아, 엄마? 아시네. 모시조개고 이거 백합이라고. 음, 모시조개 맛있어.
만 오천 원.
이거 모시조개 된장찌개 맛있어요. 모시조개 자연산 모시조개. 까무락지라고도 하기도 하고 모시조개라고도 해. 간에 좋은 거잖아, 이게. 최고 좋은 거예요. 미역국 끓여도 맛있고 다 맛있는 거예요. 가까봐, 저울 한번 가까볼래? 우리 어머니 많이 좀 드리게. 한번 다뤄봐.
이건 어떻게?
키로에 그냥 이만 원 파는 건데 만 오천 원씩 줄 때도 있어요. 뻔 다 빠질 거예요, 엄마.
가만 이거 이만 원씩 팔았어. 우리 언니가 인상이 좋아서 내가 드리는 거야. 인상이.
어? 뭐? 어. 이만 오천 원? 일, 일 킬로그램?